파이브가이즈의 햄버거 먹으러 옴. 매장에 들어가면 나는 땅콩기름내가 미침. 유혹을 거부 못하고 바로 땅콩 집어. 짭짤 고소 근데 자꾸 손이 가는 그런 맛임. 햄버거 나옴. 음식 앞에 환호하는 원시인들. 돌돌이만 리틀. 나머지는 다 치즈버거 갈김. 버거 사이즈 왕큼 감튀도 레귤러 짱큼. 다들 입 벌리세요. 감튀 들어갑니다. 옹골찬 것 보소. 구 간장종지 현 후추알갱이 한입만. 욕망의 항아리 쓰레기 햄버거 먹방.
그녀의 엉망이 된 햄버거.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다.
감자튀김이 진심 고소하고 맛있음.
튀거든요.
집에서 튀긴 맛임. 배불리 먹고 기차 타고 강릉으로 이동 중. 오늘 경포해수욕장에서 노숙하는 낭만 캠핑 펼칠 거임. 여행을 위해 다 같이 단체 티도 맞춤.
보이긴 보이기나? 셋 다 보이긴 해.
강릉 도착. 택시로 이동 중.
그런가?
오늘의 숙소 도착.
근데 뭔가 속도가 빠르지 않아? 어디?
조명도 있고 푹신한 모래 매트리스도 있음. 이쁘다. 서라운드로 파도 직관 가능한 5성급 전망 자랑. 해, 낭만 지렸다. 숙소에 짐 정리하는 중. 돗자리에 침낭 안에 들어가서 잘 예정. 그리고 한바탕 파티도 벌릴 예정.
스스로 하자.
그 전에 맨정신일 때 사진 먼저 찍기로 함.
행운이야, 행운 왜 이렇게 일그러졌어?
쓰레기와 행운 사이 낀 사랑. 행리버 여행기. 단체 사진 갑니다. 쓸애긔 독사진. 단체 티 close shot. 요즘 세상에 필요한 거. 술 안 마셨는데 텐션 왜 신남? 맨날 애들이 나 놀리고 내가 잘 긁혀서 저 자세로 찍음. 이제 본격적으로 낭만을 즐겨보겠음. 첫 출발은 레몬 생하이볼로 시작함.
와, 젠장. 레몬 또 오른 것까지 잘 나왔어.
레몬 올라오는 거 짱 신기함.
진짜 개잘 나왔어.
친구 없어서 이제함.
예.
예.
라임 맛도 사봄. 두 개 도수가 달랐는데 레몬이 7, 청귤이 4도 정도였음. 청귤 싱싱한 거 보소.
파인 다이닝 셰프로서.
짠.
예.
안주 세팅.
그니까 다들.
피스타치오 홈런볼 사서 욕먹음. 쇼다리 가격 보고 물가 오른 거 정신 차려짐. 라떼 1,300원이었음. 무튼 안주랑 기깔나는 풍경.
개인전의 화려함을 살짝.
이게 낭만이지.
근데 자기 딱 좋아하는 애들은 자신의 이름을 하는 게 딱 어울려.
신기하다.
진짜. 그치, 그치 않니?
응, 너는 뭔가 소형하면 안 어울리는 이름.
맞아. 너도.
나도 재현하면 안 어울려? 난 보기 어때?
넌 근데 이게 너무 잘 어울려.
역시 사랑이 최고죠.
결론은 사랑이 최고야. 마라탕, 옷장으로 2차 개시.
거절 안 할게.
2차 술은 소맥으로 갈아탐.
맞는 말이라 반박 안 할게. 그러면서 너는 지금
3차 안주 사고 오는 길 흔들 그네 발견함. 역시 럭키비키의 행운이 가득했기 때문. 인증샷 갈겨주기. 갱스터샷. 확시 확시. 내면의 분노 표출 컷. 사진 정답게 찍어주다. 초코핑 먹는 후추 알갱이도 찍어줌. 너무 말 안 듣게 생겨서 킹받음. 단체 사진도 찍음. 모래에 폰 받고 호다닥 앉음. 3차 하는 중에 사람들이 불꽃놀이를 하길래 꽁으로 관람함.
어? 하나도 안 궁금한 표정이죠?
우리도 저거 말고 그냥 들고 있는 거 하려고 샀는데 깜빡하고 자버림. 예쁘다. 이것이 바로 낭만. 씻고 와서 잘 준비 끝냄.
잘 바다가 보이고, 잘 파도가 치고, 잘 되겠죠? 바이바이.
이대로 3시쯤 취침 갈김.
바이바이. <laughs>
오전 9시 24분쯤 눈부셔서 겜. 깨자마자 바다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 진심 예쁘다. 완전 햇빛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임. 어딘가 멋있어서 찍어본 갈매기. 럭키비키가 가장 먼저 일어남. 후추 알갱이 두 번째. 쓸애긔 가장 늦게 일어남. 럭키비키걸 완전 걱정인형이어서 지갑이나 휴대폰 분실될까봐 아침까지 잠을 못 잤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낭만은 이번 한 번이 끝인 걸로. 노숙하던 모습. 일어나자마자 너무 많이 먹어서 얼굴 개부음. 살이 아니라 부은 거라 되뇌이며 바로 태양 피하는 중. 이후 모닝 바다 산책 갈겨줌. 바다에서 자면 아름다운 풍경들을 바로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좋음.
다 같이 파도 치는 거 잠깐 구경하다. 바다랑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인증샷 갈기고 사랑으로 마무리. 분리수거는 깔끔히.
와, 퐁퐁퐁퐁.
이후 순두부 짬뽕 먹으러 이동 중. 야생동물 수달주의를 보고 보호하는 마음이 사랑과 잘 어울려 찍어봄. 사랑이 짱이야. 도착. 원래 먹으려던 곳은 대기 너무 많아서 그냥 맛있어 보이는 다른 곳도. 비주얼 도발. 보기만 해도 칼칼. 한입 해보겠음. 차돌, 숙주, 면을 잘 정돈해서 육수에 담가준다. 그래야 더 맛있으니까. 김나는 거 보소. 순두부가 초3 과학시간 시절 간수 이용해서 만든 갓 만든 포슬포슬 순두부였음. 존맛. 완뚝. 해장 완료. 이 집 잘하네. 이제 서울 럭키비키네 가서 놀기로 함. 택시 타고 이동 중. 강릉 바이. 서울 도착. 아니 근데 웃긴 게 럭키비키거리. 운 좋게 우리 버리고 자기만 지하철 속 들어가 버림. 환승역에서 다시 만나기로 함. 만나러 가는 중 후추알갱이랑 둘이 얼탱이 터짐. 드디어 재회.
만나서 반가워. 그리웠어. 나도. I'm so miss you, lucky girl.
이후 집 들려서 짐 풀고 공원에 농구하러 옴. 후추알갱이의 형님이신 토리아버지께서 함께하셨다. 참고로 이날 우리에게 색채를 빼앗긴 닌자로 민첩하기 그지없어 그를 기세로 이길 수 없었다다다다다.
지금 보니까 나 왜 생각보다 잘하냐. 진심 킹받음. 댄스 배틀 시전함. 농구 끝내고 후추, 토리 형님이랑 헤어지고 럭키비키걸의 아지트에 와서 김삼순 보며 BBQ 황홀 반반 먹는 중. 이후 일산으로 드라이브 시전. 야경 미쳤다. 다시 집에 와서 수다 떨며 와인에 간단한 안주 먹으며 이거 존잘 친구가 알려준 건데 안주 진심 너무 맛있어서 비밀로 내 뱃속에 간직하겠음.
개맛있겠다. 사랑해.
럭키비키와 후추와 행복한 추억을 쌓음.
그대의 눈동자에 건배.
행운과 사랑을 남길 수 있었던 여행이었음. 애들아 사랑해. 우리 우정 100살까지 포에버. 영상 보시는 분들도 구독자분도 행운 받으세요.
럭키비치.